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레드반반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안돼
애기가 나오려고 해요. 으아!
여보, 애기가 태어났어요.
한번 안아보세요.
우와, 너무 이뻐.
애기를 잘 봐주세요.
어, 여보, 정신 차려봐. 으아! 애기가 왜 이렇게 울지?
음?
우르르 까꾸. 어, 아가야 미안해. 어?
애기가 배고픈 거 아닐까요?
아하, 애기야 쭈쭈 먹자. 안 울고 잘 먹네. 애기를 아주 잘 보는구나.
아우, 너무 귀여워. <laughs> 어? 뭐가 따뜻한데? 뭐야, 오줌 싼 거야? 안 돼! 아니, 이 녀석이! 어?
애기한테 뭐하는 짓이야? 조심조심 내려놔.
애기야, 미안해. <laughs>
아마도 기저귀가 필요할 것 같아. 자,
기저귀 하자. 자, 이제 돌아다녀도 괜찮아. 아유, 귀여워. <laughs> 어? 뭐야, 기저귀를 벗었잖아!
애기한테 화내지 마. 애기야, 괜찮아. <laughs> 아우, 사랑스러워. <laughs>
아우, 킹받아! <laughs> 여기에 두고 가야겠다. 이제 가야지. 어? 이 녀석이? 난 네 엄마가 아니야! 아우, 귀여운 건 어쩔 수 없네. 아가야. 아니지. 얘 아빠는 너무 얄미워. 그러니 널 데려갈 수 없어. 으, 비가 오잖아. 설마 애기가 위험해.
안 돼! 안 돼! 다시 가봐야겠어. 제발 아무 일도 없어야 돼. 어! 애기가 없어졌다! 어떡하지? 안 돼! 애기를 찾아야 돼! 애기야! 어디 있는 거야? 여기도, 여기도 없고. 애기야, 미안해. 제발 돌아와줘. 어? 무사해서 다행이야.
애기한테 뭐하는 짓이야?
죄송해요. 어?
애기를 잘 부탁해.
애기야, 잘 돌봐줄게. 미안해.
아, 배고파. 먹을 것 좀 없나? 어? 빵 있잖아. 아하, 먹어야겠다. <laughs> 아싸, 누가 빵을 흘려놨지? <laughs> 배고팠는데 잘 됐다. <laughs> 아, 어? 뭐야? 내가 주운 빵이야. 어? 뭐야? 어? 이 녀석들이 한번 해보자는 거야? 야! 빠세이 빠세이! 분신술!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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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에너지 파워 파이어! 흐흐, 이 정도면 정신 차렸겠지? <laughs> 덤빌 테면 덤벼보라고. 아후, 잘못했어요. 아후, 아후. 그만두지 못해. 데려가서 돌봐야겠다. 어? 여기 어디지? 어? 반반 유치원? 어? 빵이잖아. 어, 배고파. 내가 먹어야겠다. 어? 혹시 또 나쁜 친구들이 날 때리지 않을까? 아니야, 안 돼. 어? 어, 맛있는 냄새. 어? 에이, 모르겠다. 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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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껌. 아, 맛있다. 어? 뭐야? 빵이 하나 더 있잖아. 아. 어? 물까지? 꼬꿀꼬꿀꼬. 잘 먹었다. 고마워, 친구야.
어? 반발리나잖아. 어? 어? <laughs> 오, 좋은 인형인데. 자, 너 가져라. 발차기. <laughs> 괴롭히니까 아주 꿀잼인데. <laughs>
어, 이게 무슨 일이지?
괴롭히기 꿀잼. <laughs>
앞을 볼 수가 없어서 너무 불편해.
뭐야 이 나쁜 자식들! 가만히 두지 않겠다! 인형 뺏어봐라. <laughs> 인형을 돌려줘! 반발리나, 여기 인형 있어.
어, 고마워, 반반.
나쁜 녀석들! 어? 쟤 싸움 잘하나봐. 야, 나한테 한번 혼나볼래? 내가 태권도 검은 띠라고.
<laughs>
지금이야! 가서 때려! 아이고, 야. 어? 아! 아! 별것도 아니네. 가자, 오필라. 아, 그래도 인형은 안 뺏겼지롱. 치뿡. 반발리나한테 돌려줘야겠다. <laughs> 여기 인형 있어.
어, 고마워, 친구야.
오, 부끄부끄. <laughs> 간지러워. <laughs>
뭐야, 쑥스러워.
양호 선생님, 반발리나의 눈을 좀 고쳐주세요. 다른 사람한테 이식을 받아야 돼.
선생님, 저는 가망이 없어요.
반발리나, 도와준 사람이 생길 거야.
세상에 그런 사람은 없어.
반발리나, 조금만 참아.
아, 아, 어, 어, 어. 와우, 잘 보인다. 반반아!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반반이 없어졌다. 어디로 간 거야, 반반아? 나에게 눈을 이식해주고 넌 떠난 거니? 그땐 너무 고마웠어. 보고 싶다, 친구야.
어, 뭐야? 어! 으악! 응? 휴지가 물에 젖어버렸다. 어떡하지? 똥은 어떻게 닦지? 아, 더러워! 멘붕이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 어지러워. 화장실이 무슨 일이지? 뭐야? 무슨 일이야? 어, 친구야! 휴지가 물에 젖어서 똥을 닦을 수가 없어. 알겠어, 여기 휴지가 있다고. 자, 우와, 정말 고마워. 어, 잠깐만, 조심조심. 또 흘리면 안 되니까. 어, 조심조심. 왜 이렇게 안 잡아져? 이게 무슨 일이고? 아우! 킹받아! 으악! 이건 아니야! 자, 오늘은 레드반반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